안녕하세요. 시대의 소망 노래 부르기 시간이 다시 왔습니다.
소오빠, 저번 주에 혹시 어떤 예수님을 만나셨는지 알려주세요.
저는 지난 일주일 제 사촌 동생 도민이가 돌이었는데 건강하게 맞을 수 있게 해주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을 생각할 수 있어서 하루하루가 정말 행복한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오늘은 침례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 볼 수 있는 노래네요.
침례장에 숨어있는 예수님의 이야기를 알고 싶어요.
그럼 저희 예수님께서 하늘에서 들으실 수 있게 크게 노래를 해보라고요.
광야의 외침을 듣고 부름에 순종하셨네. 힘없이 사셨던 예수 죄인의 길 걸으셨네. 그 앞에 놓여진 고통과 외로움 하셨지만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눈물로 기도했네. 우리의 이 모든 죄와 연약함 아시지만 버리지 않으신 사랑 기억하게 도소서. 예수님 기도를 따라 불신을 정복하고 사단의 창고를 깨뜨려 구원을 이루소서.
저는 개인적으로 나를 정말 위해 주신 예수님을 본 것 같아요.
왜요?
예수님께서는 하나하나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셨잖아요. 그리고 함께해 주셨잖아요.
맞아요. 저희는 미래나 또 우리에게 일어날 일들을 잘 모르지만 예수님께서 함께 주심으로 또 보고 따라하면 되니까요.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불러보시겠습니다. 광야의 외침을 듣고 부름에 순종하셨네. 힘없이 사셨던 예수 죄인의 길 걸으셨네. 그 앞에 놓여진 고통과 외로움 하셨지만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눈물로 기도했네. 우리의 이 모든 죄와 연약함 아시지만 버리지 않으신 사랑 기억하게 도소서. 예수님 기도를 따라 불신을 정복하고 사단의 창고를 깨뜨려 구원을 이루소서.
네, 저희도 예수님처럼 부름에 순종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의 모든 죄와 연약함을 아시는 예수님의 사랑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가끔씩 외로우실 때 눈물로 기도하신 예수님을 생각하길 바랍니다.
저희도 항상 기도하겠습니다.
그럼 구호 외치고 마칠까요? 예수님을 듣고
보고 따라하라!
안녕!